화려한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스타들의 삶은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사지만 그 이면에는 대중이 쉽게 알 수 없는 어두운 그림자가 존재합니다. 특히 일부 연예인들은 평범한 연애를 넘어서 사회적으로 논란이 될 만한 관계 속으로 빠져들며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선택을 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그 선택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지만 그 결과는 명예의 실추, 법적 책임, 그리고 대중의 외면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예계에서 화제가 되었던 조직폭력배와 연관된 여배우들의 이야기를 통해 그들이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그 끝은 과연 어디로 향했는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오 위 송지효. 송지효는 오랜 시간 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배우다. 드라마, 영화는 물론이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녀는 늘 밝고 털털한 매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다. 특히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장기간 고정 멤버로 활동하면서 호감형 연예인이라는 이미지를 굳히며 연예계에서 안정적인 입지를 다졌다. 하지만 그런 그녀에게도 한 차례 예기치 못한 논란이 찾아왔다. 바로 과거 전력이 있는 소속사 대표와의 열애설이 보도되면서다. 상대 남성은 단순한 연예 기획자라기보다 젊은 시절 폭력 조직과 연관된 이력이 있다는 의혹으로 세간의 주목을 받았다. 특히 연예계에서의 활동 중 타 연예인에게 물리적 폭력을 행사하고 압박을 가했다는 구체적인 증언들이 재조명되면서 사건은 단순한 사생활 논란을 넘어섰다. 이와 같은 인물이 송지효와 가까운 관계를 유지했다는 사실에 팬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 과연 그녀가 그의 과거를 알고도 교제를 이어간 것일까? 혹시 연애라기보단 일방적인 힘의 관계가 존재했던 건 아닐까? 라는 의문이 여기저기서 제기되기 시작했다. 특히 팬들은 송지효가 사랑 때문에 위험한 인물과 연루되었다는 점에서 안타까움과 동시에 우려의 목소리를 냈다. 송지효는 이 사건 이후 해당 인물과의 관계를 정리하며 본격적인 해명을 하거나 관련 내용을 언급하는 것을 피했다. 많은 이들은 그녀가 평소 조용하고 사적인 부분을 잘 드러내지 않는 성격임을 이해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지에 입은 타격은 적지 않았다. 특히 광고계와 방송사 등 대중 이미지가 중요한 업계에서는 신중한 태도를 요구받는 일이 많아졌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다시 자신의 커리어를 이어가기 시작했고 연기 활동과 예능 출연을 통해 조금씩 신뢰를 회복해갔다. 일부 팬들은 오히려 이 경험이 송지효라는 인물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계기였다고 평가하기도 했다.
누구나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고 중요한 것은 그 뒤에 어떤 태도로 삶을 이어가느냐는 점에서 말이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이 아니라 유명인의 인간적인 선택이 얼마나 큰 영향을 불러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았다. 또한 연예인도 우리와 같은 감정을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상기시키며 그들을 바라보는 시선에 있어서도 신중함과 균형이 필요함을 말해준다. 사 위 박민영. 박민영은 늘 단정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대중의 호감을 받아온 배우였다. 드라마 속에서 맡은 다양한 로맨틱 코미디 주인공들은 현실 속 그녀의 이미지와 자연스럽게 맞아떨어졌고 그 덕분에 로코퀸이라는 별칭까지 얻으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그녀의 이름이 전혀 다른 이유로 뉴스 헤드라인에 오르기 시작했다. 한 금융 관련 기업의 실소유주로 알려진 사업가와의 열애설이 터지면서부터였다. 이 남성은 공식적으로는 단순한 투자자 혹은 기업 경영자로 소개되었지만 곧이어 그의 배경에 대한 의혹이 퍼지기 시작했다. 과거 조직폭력과 연루된 전력이 있다는 주장이 등장했고 폭력 조직과 자금적 연결이 있었다는 보도들이 잇따라 나오면서 사건은 단순한 연예인 열애설을 넘어 사회적 관심사로 번졌다. 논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해당 남성으로부터 금전적 지원을 받았다는 정황과 박민영의 가족이 그의 회사 경영에 일정 부분 관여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여론은 점점 악화되었다. 특히 연애관계와 경제적 이해가 얽힌 상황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매우 냉담했다. 그녀가 단순히 사적인 관계에 머무른 것이 아니라 금전적 이익과도 연결된 것은 아니냐는 의문이 커졌기 때문이다. 이에 대해 박민영 측은 자신도 모르게 입금된 금액이며 해당 자금을 개인적으로 사용한 적은 없다고 해명했다. 또한 가족의 기업 관여에 대해서도 일정 부분 거리두기를 시도했지만 한번 형성된 부정적인 인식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논란이 커지자 그녀는 결국 해당 인물과 결별을 선언하고 빠르게 관련된 활동을 정리했지만 대중은 여전히 그 진위에 대해 궁금증을 품고 있다. 그 관계가 어디까지 진실이었는지, 그녀는 얼마나 그 상황을 인지하고 있었는지는 아직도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부분이다. 이 사건은 연예인의 사생활이 단지 개인적인 선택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책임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였다.
특히 이미지가 생명인 연예인에게 있어 연애조차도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현실을 다시금 일깨워준 사건이기도 하다. 박민영은 지금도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과거의 논란을 딛고 다시 자신의 자리를 되찾기 위해 노력 중이다. 하지만 그때의 그림자는 한동안 그녀를 따라다닐 것으로 보인다. 무엇보다도 이번 사건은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감춰진 리스크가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게 되었다. 삼 위 진아림. 진아림. 잘못된 분노가 부른 인생의 전환점. 한때 스크린과 드라마를 오가며 대중의 관심을 받았던 배우 진아림은 탄탄한 외모와 개성 있는 연기로 자신만의 입지를 다져가던 인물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이름은 어느 순간부터 배우로서가 아니라 충격적인 범죄 사건의 중심에 선 인물로 거론되기 시작했다. 사건의 발단은 이천이십일 년 진아림과 관련된 부정적인 폭로가 등장하면서부터였다. 그녀에 대한 내부 고발이 온라인상에서 퍼졌고 이에 분노한 진아림은 감정을 자제하기보다 오히려 강경한 대응을 선택했다. 문제는 그 방식이었다. 그녀는 지인을 통해 조직폭력배를 동원해 자신을 폭로한 인물을 협박하고 보복하려 한 정황이 드러났고, 이는 단순한 연예인 논란을 넘어 형사처벌로 이어지는 중대한 사안이 되었다. 수사 결과 진아림이 실제로 폭력 조직과 접촉해 타인을 위협한 사실이 밝혀졌고, 그녀는 법원으로부터 벌금형을 선고받았다. 비록 실형은 면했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 그녀가 쌓아온 연예계 커리어와 대중적 신뢰는 한순간에 무너졌다. 진아림은 자신이 억울하다고 주장하며 모든 혐의를 부인했지만 이미 대중의 시선은 냉담해져 있었다. 사람들은 왜 감정을 이성으로 제어하지 못했는가? 공인이기 전에 한 사람으로서 도덕적 책임이 부족했던 것 아닌가? 라는 비판을 쏟아냈다. 그녀의 선택은 결과적으로 분노의 방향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다. 이번 사건은 연예인의 사생활과 감정 표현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 파급력을 지닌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 특히 진아림처럼 영향력 있는 인물이 법을 우회하거나 폭력을 매개로 갈등을 해결하려 했을 때 대중은 그것을 더욱 엄중히 바라본다. 그녀의 커리어는 현재 사실상 중단된 상태이며 이미지 회복도 쉽지 않아 보인다. 대중의 기억 속에 남은 것은 배우로서의 연기가 아니라 범죄와 연결된 이름으로 바뀌어 버렸다. 그만큼 공인의 선택은 사소한 감정 하나도 신중해야 하며 순간의 분노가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례로 남게 되었다.
이 위는 정양아. 정양아, 무대 위의 스타에서 어둠 속 사랑을 택한 여자. 한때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사람들의 환호를 받던 가수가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정양아. 그룹 업타운의 멤버로 활동하며 힙합과 알앤비를 오가는 음악으로 주목을 받았고 젊은 세대의 감성을 대변하는 목소리로 사랑받았다. 그러나 그녀의 삶은 어느 순간부터 음악이 아닌 전혀 다른 세계로 향하게 된다. 정양아는 활동을 멈춘 후 한 남자를 만나게 된다. 그 남자의 이름은 배상윤. 단순한 사업가가 아니라 강남 일대를 중심으로 활동하던 조직폭력배의 수장으로 알려진 인물이었다. 그는 겉으로는 사업가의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범죄와 권력이 얽힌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빠르게 깊어졌고 정양아는 결국 그와 함께 미국으로 향했다. 이천이십이 년 그녀는 미국에서 그의 아이를 출산하며 사실상 그의 또 다른 부인으로 자리 잡게 된다. 그러나 문제는 그가 이미 한국에 합법적인 아내가 있었다는 사실. 배상윤은 두 사람 모두를 부인으로 인정하며 현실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복잡한 삼각관계가 이어졌다. 처음엔 사랑이라 믿었다. 정양아는 그를 따랐고 아이와 함께 조용한 가정을 꿈꿨다. 그러나 그 꿈은 오래가지 않았다. 배상윤이 사천억 원대의 불법 베팅과 육백오십억 원대의 횡령 혐의로 국제수배를 받게 되면서 그는 해외로 도피했고 정양아는 홀로 남겨졌다. 딸과 함께 외국에서 지내던 그녀는 결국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고 출국 금지 조치를 받으며 자유로운 삶도 잃게 되었다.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잡던 그 손은 이제 어딘가를 의지해야만 하는 손이 되었고 한때 노래로 사람들을 울리던 목소리는 이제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졌다. 그녀의 선택은 단순한 연애가 아니었다. 그것은 위험과 비밀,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를 품은 관계였다. 사랑이 전부였다고 말할 수 있을까? 아니면 그저 빠져나올 수 없던 유혹이었을까? 정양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조폭과 사랑에 빠진 여자로 정리되기엔 너무 복잡하고 아프다. 그녀는 한때 대중의 사랑을 받던 아티스트였고 이제는 그 사랑 때문에 모든 것을 잃은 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일 위는 이희향. 이희향, 사랑으로 전설을 바꾼 여자. 이희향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엠비씨 공채 탤런트로 데뷔하며 연기 인생을 시작했다. 뚜렷한 이목구비, 단단한 연기력, 그리고 강한 존재감으로 드라마 속 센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하며 그녀는 어느새 브라운관의 강렬한 얼굴이 되었다. 그러나 스크린 속 악역보다 더 극적인 인생의 전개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을 줄은 아무도 몰랐다. 그녀가 사랑에 빠진 사람은 일반적인 남자가 아니었다. 그의 이름은 김두조. 한때 전국 조직폭력계에서 이름을 떨친 전설적인 인물이었다. 주먹으로 세상을 통제하던 사나이, 수많은 유흥업소와 카지노를 뒤에서 조종하던 밤의 황태자. 이희양과 김두조의 만남은 세상을 놀라게 했고, 일부는 그녀의 선택을 이해할 수 없다는 시선으로 바라보았다. 하지만 이휘향은 그 누구보다 단단했다. 그녀는 과거가 아닌 그의 가능성을 봤다. 그리고 진심으로 그가 변화할 수 있다고 믿었다. 그 믿음은 현실이 되기 시작했다. 그녀의 곁에서 김두조는 서서히 변해갔다. 폭력의 세계를 벗어나 체육관과 헬스장을 운영하며 건강한 삶을 선택했고, 과거의 잘못을 되돌리기라도 하듯 평생 모은 재산과 수집품을 사회에 기증했다. 그는 말보다 행동으로 진심 어린 변화를 보여주었다. 그의 곁에는 언제나 조용히 이휘향이 있었다. 그녀는 남편의 과거를 감싸기보단 그가 진짜로 달라질 수 있도록 이끌었다. 남편에게 신앙을 권유했고 기도하며 함께 미래를 설계했다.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은 그녀를 조폭의 부인이 아닌 한 남자를 새 사람으로 만든 조용한 구원자라 불렀다. 하지만 모든 사랑이 영원할 수는 없었다. 김두조는 결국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는 유언으로 내 죽음을 세상에 알리지 말라는 마지막 당부를 남겼다. 그 유언을 따라 이휘향은 조용한 장례식을 치렀고 그의 사십구 제가 끝날 때까지 언론은 아무것도 알지 못했다. 두 사람의 사랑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깊었다. 세상은 그들을 이상하게 바라봤지만 그들은 서로에게 진심이었다. 그리고 그 진심은 한 사람의 삶을 바꾸었고 또 다른 삶을 구했다. 이희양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다. 그것은 변화의 가능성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낸 한 여인의 강한 사랑에 대한 기록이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의견과 생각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다음 콘텐츠 제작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만나요.